에에에 스티븐 병신.
오늘은 뭐 한다고?
이거는 좀비의 좀비에게 버텨라.
어. 뭐 생존 게임이야?
어, 플래치 플래츠 앤 좀비 같이 룰 블럭 파괴 어 금지.
어. 아!
주민 전부 죽으면 룰을 잘 지켜주세요. 이거 이거 그 뭐지?
블럭 파괴 금지.
뭐야 이거? 구멍에 모래를 넣으면 시작됩니다.
네.
시작해?
잠만.
아니야, 장비 장비 맞추고 빨리. 이거, 이거 켜놔야지.
음, 가죽은 뭐지? 가죽으로.
어, 버텨야 돼.
아.
미안.
와. 이렇게 하고 칼.
뭐야?
네, 됐습니다.
나 갑옷! 내 갑옷!
빨리 시작해.
나 갑옷 만들어줘. 아니, 내가 만들게, 씨.
자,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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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케이크 부술까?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부시마. 저거 피 딸면 먹어야지.
나 피 따랐는데. 한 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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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맛있다. 맛있어. 시작하자.
야, 니가, 니가 넣고 와봐. 아, 나 무서워. 아, 야, 이거 먹, 넣고 와봐.
알았어. 야, 미친. 시작! 야, 얘, 니 왜 위로 올라갔어?
아!
<laughs> 야, 미친. 야, 저거.
야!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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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야, 야, 쟤는 왜 안 맞아?
야!
야, 미친. 야, 쟤는 뭐야?
나! 오지마, 오지마!
미친, 쟤 약 걸었어.
미친놈. 야, 그냥 싸워, 나가서!
<laughs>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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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야, 빨리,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원래 내려와야 돼. 싸- 올라, 올라가면 안 돼. 그냥 나 올라가 본 거야.
어, 미친. 어, 미친. 미친.
아, 거미도 있어, 거미, 거미, 거미도.
레? 아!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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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아! 피, 피, 피,
야, 달리는데 왜 이렇게 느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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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미친, 쟤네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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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아!
어, 미친, 미친, 미친. 어, 씨, 씨. 야, 왜 안 달려? 아, 씨. 어, 케이크 빨리 쳐먹어.
아!
야, 비상 대피소 가면 안 돼?
안돼, 안돼, 아직 삼, 세 번째 날이 안 돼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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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이거 아예 좀비 영화잖아. 야, 호러다. 야, 얘들 왜 나 못 봐? 어, 나 피 따고 있어. 어, 미친, 미친. 어, 미친. 빨리 케이크 먹어. 씨발. 씨. 뭐야? 왜 끝났어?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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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 단계야, 아직 일 단계.
미친, 미친, 미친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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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미친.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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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아!
아씨. 어, 미친놈들.
계속 나와, 계속. 아! 아, 살려줘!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어떻게, 어떻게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거 어벤져스야?
어떻게 이겨!
이거 무슨 어벤져스도 아니고. 어디 가, 가, 니 갑바 안 입었어?
어.
어, 이거. 어, 당근이다!
니가 빨리, 빨리 붙이고 있어.
야, 얘 거미줄 걸렸어. 어, 미친. 야, 이거 영화 이십팔 일 호 같아. 아, 아, 미친, 미친, 애들. 어, 미친 애들이 날 본다.
내가, 내가 좀비한테 죽일 순 없지.
아, 빨리, 빨리, 빨리. 나 지금 내구도 개 따라서.
와, 와, 끝났어?
아니? 얘네, 얘네 안 처리 안 했어. 빨리 아침에 자야 되는데?
빨리 아침, 아침.
어, 미친, 미친.
아침 될 때까지 애들 계속 나온다고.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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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애들이. 야, 야, 잠만 위로, 위로 와, 빨리.
안 돼, 위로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씨. 아, 진짜.
위로 가면 버그야, 버그.
뭐?
네가 어그로 끌고 있어서 지금 나 안 때려, 애들이.
뭐? 내가 희생양인가?
애들, 어. 빨리 네가 한 대씩 때렸잖아.
뭐?
그러니까 어그로 안 끌지.
아, 야, 무섭다. 아, 이때 소리 키고 해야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미친. 미쳤어. 미쳤어. 애들이 거의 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야, 쟤네 거미줄에 걸리면 아무것도 못한다? 아, 씨발. 나 죽었어.
빨리 빨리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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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아, 어.
입어.
애들이 나 입을 틈을 안 줘!
에이, 내가 죽여줄게.
얘 무슨 그린 에로우요?
야, 빨리 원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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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야, 얘네 이상해! 어, 웃지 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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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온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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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온다, 계속, 계속, 계속.
아, 웃지 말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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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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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나 죽은데 어디야? 니가 다 먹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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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나 지금, 지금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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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붙고 있다고 지금.
어, 나 저. 내가 갈게! 야!
야.
예,
아, 아, 씨발. 나 지금 화살로 때리고 있어. 뭐야?
뛰어, 뛰어!
에이, 에, 에, 에이, 에이, 에, 에, 에이, 에이, 에, 에, 에.
아, 소리 킬까?
빠상, 빠상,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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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왜 소리 안 나?
어, 좀비 소리다. 와, 좀비다. 와.
뭐야, 뭐야, 뒤에서 나와. 아! 아! 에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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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미친.
아!
아, 나, 나, 나 개망. 나 칼 부러짐. 수고. 아, 개망.
뭐야, 렉 걸렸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저 거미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거미가 나 때려.
거미가 왜 나와?
거미가 바, 밖에서 들어오는 거야, 밖에서. 야, 빨리, 빨리, 빨리 버텨야 돼. 야, 아침 돼가, 아침. 아침 돼가.
아침 된다, 아침 된다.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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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돼가, 나 지금 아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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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
빨리, 빨리. 빨리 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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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로. 빨리. 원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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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어씨, 씨발.
아, 죽이지 마, 내 친구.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나 갑받아가지고 때려볼까?
아!
오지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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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침이 거의 다 됐는데 왜 애들 안 타?
빨리. 아!
뭐야? 어, 젠장.
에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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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뭐야, 애들 왜 다 꼬매졌어?
타고 있어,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애들.
타고 있어? 다 죽어라, 얘들아.
빨리 죽여, 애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예, 이부작 시작. 이부작 시작입니다.
아,
예.
아, 그, 힘들었다.
아, 미친. 아우. 정말. 장비 좀.
이 일.